풀 컬러로 이렇게 그렇게 날 써달라고 이제 버스 안에서 내내 오는 내내 기도하면서 펑펑 울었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김광준 돈보스코입니다. 신학원에서 철학 공부하고 있는 철학기 연학수사입니다. 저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느님을 미워했고요. 또 하나님을 거부하면서 살아왔습니다. 하느님을 가장 깊게 강렬하게 체험했던 순간 역시도 하느님을 부정하고 싶었던 어떤 잘못된 동기가 원인이었고 시작이었고, 또 한편으로는 그 와중에도 뭔가 좀 하느님을 느끼고 싶었던 어떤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억지로 좀 그러한 것들 때문에 청년 성서 모임 창세기 과정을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의 과학의 눈으로 봤을 때 되게 말도 안 되는 신화 같은 내용을 내가 공부를 하면 아, 나 진짜 하느님 없어 부정할 수 있을 것 같고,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걸 공부를 하면 뭔가 그래도 나에게 메시지를 주지 않을까? 그 마음으로 공부, 그 창세기 성서 모임을 했고, 좀 가기 싫었던 그 성서 모임 연수도 좀 억지로 가게 됐습니다. 갔는데 거기서 고해성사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따로 성찰을 하거나 준비하지 않고 빨리 끝내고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고해에 들어갔는데, 어, 그 안에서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떤 일들이 일어났어요. 그 어떤 저조차 바라보지 못했던 어떤 저의 내면에 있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이렇게 올라왔고, 그것들을 말씀을 드리고, 되게 진짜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정말 그 고해사제와 저와 그 방 안에서 굉장히 정말 그 이전까지와 완전히 다른 그 한 번의 경험만으로 내가 앞으로 평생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정도로 많은 사랑을 이렇게 받았어요. 그 고에서 나오면서 어떤 제가 느낀 거는 마치 그런 거예요. 이렇게 어, 어제까지 분명히 흑백이었던 세상이었는데 진짜 풀 컬러로 이렇게 바라보이는 거예요, 세상에. 돌아오면서, 서울로 돌아오면서 버스 안에서 그 연수 때 일어났던 것들 돌아보는데 정말 한 시간 넘게 펑펑 울면서 딱 두 가지를 청했어요. 계속해서. 내가 정말 죽기 전에, 죽을 때까지, 아니면 당신께서 이렇게 나한테 준 거를, 주신 거를 내가 어떻게든 내가 살아가면서 뭔가 정말 이 사랑을 드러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도구가 되고 싶다고 한 가지를 청했고요. 또 한 가지는 정말 죄송하게도 제가 너무나 많은 시간 당신 미워하면서 지냈는데, 그래서 너무나 아프고 힘들었는데 나에게도 그런 아프고 힘든 사람들한테 단 한 명이라도 내가 당신께서 주신 것을 전해주고 싶다고, 그렇게 나 써달라고 이제 버스 안에서 내내 오는 내내 기도하면서 펑펑 울었습니다. 그게 어떤 저의 뭐 회심의 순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, 제가 느낀 어떤 가장 근본, 근원적인 하느님 체험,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체험한 그때 그 순간은 어떠하셨습니까?